저먼 롱헤어드 포인터. 독일에서 다양한 사냥에 이용하기 위해 개량한 개의 한 품종이며 검정색 털을 가진 개체가 없는 것이 특징이다. 독일 원산의 사냥개로 유럽의 오래된 포인터 사냥개 품종 중 하나이다. 특정 사냥에 특화되지 않고 들새 사냥, 물새 사냥, 멧돼지 사냥 등 다양한 사냥에 적합한 다목적 사냥개이다. 십구 세기 후반부터 품종으로 인정받기 위한 작업이 시작되었으며 이때 달리기가 다소 느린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다양한 세터류와 잉글리시 포인터를 개량해 이용하여 지금의 모습이 되었다. 개량 과정 중 검정색 개체들은 따로 분리하여 지금의 라지 뮌스터랜더로 구분되었다. 천팔백구십칠 년 폰 쇼클레머 남작에 의해 지금의 품종 표준이 만들어지고 소개되었다. 이천십 년 미국 애견협회에서 일부 인정되었으며 현재 정식 품종으로 등록하기 위한 절차를 진행 중이다. 키는 수컷 육십에서 칠십 센티미터, 암컷 오십팔에서 육십육 센티미터, 무게는 이십사 점 구에서 삼십육 점 이 킬로그램으로 암컷에 비해 수컷이 약간 큰 편이다. 머리는 약간 둥글고 주둥이는 약간 아치형이다. 눈과 코는 갈색이며 귀는 너무 낮지 않은 곳에서부터 아래로 늘어져 있으며 미세하게 앞쪽을 향한다. 목은 가죽이 늘어지지 않으며 등은 곧고 튼튼하며 특히 허리께의 근육이 잘 발달했다. 가슴이 깊게 잘 발달했다. 꼬리는 높게 들고 있지 않으며 수평에 가깝고 끝이 약간 위로 올라가 있다. 이중모를 가지며 등과 몸 옆면의 털은 삼에서 오 센티미터, 목과 가슴, 허리의 털은 약간 더 길고 머리의 털은 짧다. 귀에는 물결형의 장식털이 있다. 털은 윤이 나고 단단하며 부드럽고 약간 물결형이다. 꼬리 전체와 다리 뒤쪽에도 장식털이 있다. 색상은 갈색과 흰색의 혼합이며 일부 얼룩덜룩한 경우도 있다. 이중모로 털 빠짐이 있는 편이다. 길이가 긴 털에는 오염물이 붙어 엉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빗질로 손질해주는 것이 좋으며 특히 귀를 비롯한 장식털은 더욱 신경써 관리하는 것이 좋다. 에너지가 많고 사냥 욕구가 강하다. 따라서 상당한 양의 운동과 관심이 필요하고 개를 처음 키우는 보호자보다는 능숙한 보호자가 사육하기에 더 적합하다. 어린 새끼일 때 공격성을 보이는 경우 전문 훈련사에게 교육받는 것이 좋으며 대부분은 매우 영리하고 사회성이 좋으며 주인을 기쁘게 하고자 하는 성향이 강해 교육의 성과가 좋은 편이다. 대체로 튼튼한 품종으로 평균 수명은 십이에서 십사 년이다.